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시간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주님의 또 말씀을 사모하며 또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갑니다. 저희들은 부족하고 연약하오니 강함 되신 주님께서 우리 안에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뜻하신 바 주님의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가 예수 믿고서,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내가 예수 믿고서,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게. 주님 밝은 빛 되사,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이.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게. 내게 성령 임하고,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우리 3절 한 번 더 합니다. 내게 성령 임하고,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게 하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게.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우리 고백하기 원합니다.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흘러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 유명한 사도 바울의 예정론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예정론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누구는 택하고 누구는 택하지 않았다라는 그러한 것으로 나갈 때가 있죠. 근데 예정론은 결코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정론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어떻게 구원받게 되었을까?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까? 이것이 바로 예정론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구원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은 절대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 아닙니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하나님을 떠나 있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고, 또한 오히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증오하고 미워해서 핍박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도 없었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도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강팍했던 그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었는가? 그것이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그를 붙잡아 주셔서 그를 구원의 자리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사도 바울이 구원받은 것을 보면은 다메섹 도상에서 다메섹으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러 가던 길이었죠. 그런데 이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한 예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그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또한 복음 전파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 모든 여정을 봤었을 때, 아, 이것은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 즉 내가 내 공로가 아니라 내가 원했기 때문이 아니라 또한 나로서는 절대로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을 받았다. 이 강건하신 은혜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택하심이다 라는 그러한 결론에 도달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알게 되었을까? 또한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까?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전적인 섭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9장 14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달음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택하셨고 어떤 사람을 택하지 않으셨는지 우리는 도저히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교만한 말이 뭐냐면 저 사람은 구원받지 못했어, 저 사람은 구원받았어 라고 누군가의 구원 여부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 판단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교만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교회를 핍박하고 나갈 때 누군가 그 사도 바울을 바라보고 저 사람은 평생 예수님 믿기 글렀구만, 저 사람은 이제 죽으면 지옥 가겠구만 이라고 생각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다메섹 도상의 일을 거쳐서 이 사도 바울이 회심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누군가 사도 바울은 절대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판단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가 되었고 오히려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강권적인 은혜 앞에서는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로마서 9장 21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사람들이 보기에 저 사람은 절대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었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럼 또 누군가 반문하겠죠. 아니, 왜 사도 바울과 같이, 저 바울과 같이 악한 사람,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강건하신 은혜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토기장이, 즉 진흙을 빚어서 그릇을 만드는 이가 크게 만들던 작게 만들던 그것은 토기장이, 즉 그릇을 만드는 이의 전적인 권한이 아니겠느냐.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으니 이 사람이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또한 이 사람이 사도가 되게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전적인 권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전적인 권한을 바라보며 자신을 구원해 주시고 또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밖에 없노라라는 그러한 고백을 했다는 것이죠. 우리 함께 로마서 9장 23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한 영광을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영광 받기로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구원을 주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선물은 무엇입니까? 주는 사람의 뜻에 따라서 선물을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군가 선물을 받고 누군가 선물을 받지 못했을 때 왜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냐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선물은 전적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우리가 아무 공로 없이 받았기 때문에 받은 우리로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는 말 외에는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그렇습니다. 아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은 모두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자녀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1년 전에는 내가 예수 믿을 거라고 상상도 못하셨던 분들이 있을 겁니다. 또한 10년 전에는 내가 교회 다니게 될 거라고 상상도 못하셨던 분들 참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교회에 나오게 되셨고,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셨고, 또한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생기셨습니까? 이것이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누구는 구원받았다, 구원 못 받았다 라고 우리 스스로 교만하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또한 지금 누군가 예수님을 지독히 믿지 않고 또한 교회 나오는 걸 지독히 싫어하지만 언젠가 하나님이 저 사람도 강권적으로 인도해 주실지도 모른다라는 기대함 가운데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믿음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날마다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인도하신 가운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날마다 우리의 심령을 강건케 하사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인도하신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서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 은혜로 인하여 날마다 주와 함께 감사의 기도 드리며 감사의 제사 올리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